네, 안녕하세요.
저희 일산동네 한바퀴 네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예, 이제 날씨도 선선해지고 그랬는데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요? 연예인으로 살고 있습니다.
아, 그래? 뭔 연예인?
네. 야, 이번에 추석에 저희 친구들이 친정에 오잖아요.
응, 음, 음,
막 10년 전 친구, 20년 전 친구, 초등학교 친구들이 일산동네 한바퀴 현수막 보고 깜짝 놀라서 저한테 전화한 거예요.
음, 응.
전화가 막 왔어.
어. 아, 그 현수막에 사진 저하고 같이 찍은 거?
네. 예, 예, 보고 그거를 유튜버로 자기네들이 일산동네 한 바퀴를 클릭을 해서 봤다는 거예요.
응, 응, 음.
어쩜 넌 변함이 없다며, 똑같다며.
아, 그래? 아이고, 혹시 신랑이 바뀐 거 아니냐고 이 소리는 안 해?
예. 아니, 잘 살고 있냐고는 물어보더라고요.
아, <laughs> 그래.
그래서 그냥 살고 있다고는 했어요.
어, 예, 그래.
네. 아유, 가을이 요새 날씨가 참 쌀쌀하지만 참 사계절 중에 그래도 이제 이게 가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그렇죠. 가을 하면 운동하기도 좋고, 수학의 계절 아닙니까? 또 가을 하면. 예.
맞아요. 그래서 저희 가을맞이 고구마 수확을 하는 장소에 멋지게 다녀왔거든요.
음,
한번 보실까요?
그래요? 예, 한번 보시죠.
왕 커요, 왕 커요, 대박 커요, 대따 커요.
이제 다 잘려. 편집이야, 편집이야, 편집이야.
잘 보세요. 여기에서 딱 봐가지고 어디 고구마 좋을 것 같다 싶은데 네 분이 앉으셔가지고 예, 3분 동안 캘 거예요.
여기 우리 여기 앉자.
3분 동안. 잘 캐서 옆에 이렇게 놓으셔가지고 예, 많이 많이 달라붙은 게 이기는 겁니다.
그게 많아야 돼.
근데 이제 벌칙은 좀 뭐냐면 진 사람이 있잖아요.
수확이 많아야 이기는 거.
진 사람이.
네, 진팀.
예, 진 팀이 이긴 팀 앞에서 딱 펌으로 졌어!
<laughs> 아, 나
졌어. 자,
도수리 사형제 고구마를 캐기에 오늘 나섰다.
오야!
화이팅!
뭐야, 안 밝혀져? 시작!
손으로.
끊으면 안 돼.
끊으면 안 돼.
잠깐만.
빛의 속도로 3분 동안 빨리 해야 돼.
됐어. 아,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아니야, 이게 승부욕이 발동해서 그래. 야, 저 밑에, 밑에.
아, 밑에 끊겨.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산산가루도 타라고!
이렇게. 됐어, 들어봐, 이제.
들어, 들어, 들어.
와.
예!
야, 무슨 뭐 조선시대 금강을 캐도 이렇게 많을 텐데 이거.
2분 지났습니다. 2분.
자, 2분.
40초 남았습니다.
시간이 없는 관계로 여기서는 좀
20초 남았습니다. 20초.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네? 10초?
에이, 끝났어, 끝났어. 에이.
3, 2, 1, 땡! 땡입니다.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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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자, 각 팀에서 자신 있는 걸로 두 개씩만 가지고 나와보세요.
여덟, 일곱, 여덟.
자신 있는 걸로 두 개씩만 들고.
이거 8개가 9개.
그럼 그게 다 9개.
이거는.
이거 10개.
요거, 요거 11개.
이거까지 11개.
네, 다 고구마예요.
요거까지 하면 12개다. 맞아. 12개.
여기 나와보세요. 제일 많이.
13개.
이거 13개예요?
예, 쉬어봐. 쉬어봐요. 13개.
13개.
야무지다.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러면 야무져.
하나, 둘, 셋,
이거 13개. 실하긴 이게 더 실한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실하기로 따지자면 여기 실한 거 엄청 많거든요.
13개. 14개, 14개.
이쪽 팀 이겼어요. 이쪽 팀 이겼습니다.
이겼다! 이겼다! 화이팅!
졌어, 어디 갔느냐?
그럼.
젖소를 불러주시오.
졌어, 어디 갔느냐, 졌어. 나 한 개 줘봐.
아, 그러게. 아, 아주 멋진 저기 이벤트였어.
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개불알티.
인정할 거 인정해야지.
예, 이리 보세요.
자.
아, 오세요. 그 밑에가 훨씬 많이 달렸네.
졌어.
두 번씩 해. 아주 아주 보내.
아니, 경현이 고구마 밭에는 언제 다녀오신 거예요?
저 갔다 온 거 티 났어요?
아니, 뭐 보니까 바로 딱 나오는데 뭐.
네, 그렇죠.
저는 한 번에 알 수 있겠던데.
아, 또 내가 또 빛이 났구나.
그 화면 보고. <laughs> 아, 그래요.
빛이 났어? 응.
그래서 그 고구마가 아주 잘 열린 것 같아요. 튼실하고. 이 게임은 누가 이긴 거예요?
응. 아, 저희 이제 주민자치위원장님께서 예, 재밌게 한번 해보자고 해서 저희가 했는데 저희 팀이 졌어요.
아, 그래요?
지기는.
아니, 근데 그 게임 벌칙에 뭐 졌어, 내가 졌어 하고 이렇게 무릎을 꿇는 게 있던데 그 누가 정한 거예요, 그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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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가 엄청 좀 많이 달렸다고 했는데, 야, 저 다 상대방 팀이 너무 속에 숨어 있는 게 너무 많았던 거예요.
예.
저희가 졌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벌칙을 수행했어요. 네.
아, 이거 재밌게 했네, 아주. 예.
네, 아주 즐겁게 저희가 했습니다.
예.
네. 아, 저희가 이렇게 잘 캤잖아요. 고구마를 1년 동안 농사를 지어가지고 이런 고구마들은 어디로 갈까요?
예. 아, 이게 이제 저희가 고구마를 한 3, 4년 전에도 계속 했었는데, 주로 그 독거노인들 또는 경로당에 저희가 그 캐온 고구마를 다 무료로다가 지금 나눠줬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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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나눠 드렸어요.
예, 예. 글쎄, 나눠줬을 겁니다.
저희가 진짜. 예, 예. 가가호 방문하면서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 갖다 드렸어요. 네.
아유, 고생 많이 하셨네. 예.
네네.
우리 경현님 일산동에 오래 사셨죠?
네, 저도 오래 살았지만 우리 젠틀맨님 오래된 일산동 주민 아니세요?
아유, 저도 뭐 30년 이상, 한 35년 정도 우리 일산동에서만 살았던 것 같습니다.
아, 음,
근데 요즘 그 새로운 건물들 또 뭐 음식점들이 지금 원주에 많이 생겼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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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아요.
예. 그리고 또 이제 뭐 옛날이 또 많이 그리워지고 뭐 이런 생각도 나고 이러는데 어떠세요?
음. 맞아, 이제 우리가 그럴 나이 됐어요. 이제 옛날 거 자꾸 찾고 요새 오징어 게임 봐요.
아, <laughs> 그런 거?
그거 옛날 거 하느냐고 요새 대한민국 전 세계가 난리도 아니잖아요. 그죠?
맞아요.
근데 또 새 것이 참 좋긴 좋아요.
아니, 아무래도 뭐 새 것도 좋고 큰 것도 좋지. <laughs> 근데 사람도 세계 좋긴 좋은 거예요.
그 어, 어. 새 거가 좋아. 어, 확실히 좋아.
그래, 맞아. 예, 어쨌든 그 일산동에 Old and New 이번에 그 새롭게 우리 황은자 리포터가 뭐 좀 다녀왔다고 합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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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궁금해지는데요.
그래요. 한번 다녀보시죠. 예.
보시죠.
여러분, 60년 동안 복싱에 살았고 복싱에 죽겠다는 아시안 금메달리스트 김유현 선수를 키우신 박종목 관장님을 오늘 만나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만나러 가실까요?
원주 복싱체육관은 1960년부터 2000년도까지 40여 년 동안 원주시 명예를 위하고 원주의 체육 발전을 위해서 무조건 나가면 우승하고 하는 것이 원주시 체육의 큰 보탬이 됐습니다. 원투, 동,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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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빠, 나이스, 나이스. 스스로 밝으면 원투, 원투.
예전에 그 원주 복싱 하면은 정말 우리나라에선 그래도 최고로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너무 그 다른 스포츠들이 인기를 많이 얻다 보니까 복싱은 참 그 소외가 많이 돼 있는 그런 상황이고, 노후된 시설에서 제가 리모델링을 좀 해드리고 싶어요. 막 좀 시설도 좋게 해가지고 샤워실도 좀 잘 좀 이용할 수 있게 이렇게 해드리고 싶은데 아버님이 그냥 끝까지 그냥 이 어떻게 보면 역사잖아요. 예, 역사를 지키시고 싶으신 마음이 너무 크셔서 예, 한평생 그냥 복싱만 그냥 전념하셨던 분이시고 가족과 복싱뿐이 없으셨었는데 참 복싱 그에 대한 애정이 너무 각별하시다 보니까 지금도 예전처럼 그 아버님이 다시 한번 부활시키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크신데 세월이 <laughs> 그게 또 허락을 안 해주니까.
나이스.
왜 이름 바꾸고 이것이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이게 권투가 참 어느 운동보다 체력적으로 소모시킨다는 최고입니다. 그러니까 권투를 열심히 하십시오.
One two, one two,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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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아파, 아파, 아파.
애향심, 향토심, 애국심. 자, 준비, 준비, 박스!
새로운 모습으로 젊은이들의 트렌드를 맞추기 위해 국내 수제 맥주가 모두 이곳에 낙원 탭룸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일산동 골목에 위치한 낙원 탭룸입니다. 저희는 국내에서 생산되는 수제 맥주와 그리고 피자를 함께 드실 수 있는 골목 안에 있는 작은 펍입니다.
오늘 너무 힘들었지?
언니 진짜 힘들었어.
어,
언니도 장사느라 오늘 힘들었지?
진짜 힘들었어 오늘. 우리 시원한 수제맥주 한잔 하자.
응, 좋아 언니.
사장님, 여기 수제맥주 두 잔이요. 자,
아우 시원하다. 아우 여기가 바로 낙원이야.
그래, 여기가 바로 바로 낙원 탭 룸이야.
국내 수제 맥주는
모두 이곳에
오세요! 오래된 것과 새로운 것은 함께 공존하기 마련입니다. 오래된 것은 오래된 것대로, 새로운 것은 새로운 것대로 조화롭게 이루어 나갈 수 있을 때 아름다운 일산동이 만들어지는 것 아닐까요? 여러분? 지금까지 올드앤뉴 기자 황은자였습니다. 안녕!
이번 영상도 참 잘 봤습니다. 원주 복싱 체육관 관장님께서 40년 동안 복싱 외길을 걸으셨네요.
예, 이제 좀 연세가 많이 드셔가지고 몸이 많이 불편한데요. 제가 알기로도 한 40년 전에만 해도 원주의 복싱이 유명했습니다. 다른 지역보다 그 유명한 선수들도 우리 박 관장님이 많이 길러내셨고. 예.
참 그런 전통 있는 게 우리 일산동에 있었다니 참 그것도 감동입니다.
맞아요.
네, 우리 관장님 다시 해보셨으면 좋겠지만 이제 세월이 허락을 안 해준다는 그 아드님 말씀이 또 저희가 이제 막 마음이 뭉클해지네요.
네, 저도 그런 생각이 드네. 예.
네. 하지만 어쩌겠어요. 흘러가는 세월을 저희가 잡을 수도 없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관심을 가져주는 게 아닐까요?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번 영상은 좀 많은 걸 생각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고 이제 또 저희가 다른 곳을 또 다녀왔다고 그러는데 젊은이들의 트렌드한 맥주, 수제 맥주집도 요즘 한창 유행이라고 하네요.
그래요? 뭐 난 소주를 좋아하고 맥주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나는 막파.
아, 그래?
난 막파.
아, 그래.
막걸리파.
아, 근데 그 수제 맥주 하면 좀 가격이 그렇지 않나요?
그러니까 요새 젊은 층들이 돈은 좀 있더라, 좀 가더라도 건강에 좋은 거를 또 많이 마신다고 하네요.
응. 응. 어. 아, 그래? 그럼 한번 같이 또 가봅시다.
아, 또 가요? 예, 예. 우리는 맨날 가.
아니 근데 맨날 둘이 다니면 안 돼, 이거.
실제로는 안 가고 맨날 가. 말로만.
뭐 실제로 갔었어도 괜찮은데 왜?
아, 가을이네요. 가을.
예, 예.
가을인데 어떻게 가을에 맞는 노래 하나 어때요?
뭐 10월의 마지막 밤 같은 거 괜찮지 뭐.
응. 아, 그럴까? 아, 한번 1, 2, 3, 4.
아니 뭐, 아니 근데 그건 저 시간상 그렇고 얼른 해야 돼.
아니야? 아, 예, 예. 그러면 가을밤과 어울리는 우리 악기는 뭐 트럼펫도 있고 기타도 있고 이런데 뭐가 좋으실까요?
예. 아, 여러 가지 있죠. 여러 가지 있는데 그래도 좀 여성들의 마음을 좀 설레게 하고 이러는 건 색소폰이 진짜 괜찮지.
어, 어. 음. 죽이지 죽여.
예. 악기 하면은.
색소폰이 달밤에 또 너무 멋있지.
음.
자, 우리 기대가 됩니다.
예. 근데 어쨌든 그 색소폰 하면은 우리 일산동의 이은주 그 원장님이 또 대가이십니다.
응. 음. 맞아요.
제가 아니 뭐 얼굴은 뭐 이쁘시고 뭐 당연한 거고.
얼굴도 예쁘고. 응. 물론 이쁘고.
아 근데 제가 그 이은주 원장님의 제자 아닙니까?
응. 응.
우리 스승님이죠.
아, 어쩐지 잘하시더라.
아, 예.
우리 원장님이 또 몸매 되지 얼굴 되지 안 되는 게 없고.
아니 근데 지금 잘한다는 게 원장님 얘기하면 내가 잘한다는 게 아니고, 아 이런 참.
원장님이지. 원장님이지. <laughs> 아유, 원장님이지.
뭐 어쨌든 우리 그 이은주 원장님이 간현 유원지에서 일을 한번 냈다고 합니다.
응.
예.
네. 엄청 기대가 돼요.
아, 그래요?
저는 진짜. 네. 예.
예, 일단 한번 보시죠.
한번 보시죠.
예.
잠깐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고모님?
아, 예, 아이고.
<laughs> 고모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저희들 이렇게 모여서 오늘 공연하는데, 고모님 곡은 뭐뭐뭐죠?
곡은 뭐, 신나는 것도 있고, 조용한 잔잔한 것도 있어요.
네.
먼저, 그, 라팔로마하고,
예.
저희는요, 스윗뮤즈라는 명칭을 가지고 뭐 사회에서 좀 뭐라 그럴까, 봉사?
네.
봉사하는 그런 모임 단체로 결성을 했는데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그런 활동을 제대로 못하고 있네요. 앞으로 이제 이게 끝나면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총무님 막 도망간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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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laughs> 인터뷰하는 거 겁나서 도망가셔서. <laughs> 여기는 간현유원지 출렁다리 근처에 식당이고요. 요 뒤에 섬강이 흐르는데 여기에 저희가 지금 모여서 잠시 차 한잔 마시고 있는 중이고, 바로 공연 준비하기 위해서 보면대라든지 음향 장비라든지 이런 거 설치하러 가겠습니다. Let's go! 공연이 대체적으로 이제 만족스럽게 잘 끝났고요. 촬영부는 이제 어떻게 나올지 <laughs> 좀 궁금하네요. 예. 꺼요? 네.
야, 역시 진짜 멋지고 좋네요.
네, 야외에서 하니까 경치도 좋고 음악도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음. 음.
그 제목이 연주한 제목이 라 팔로마, 라팔로마.
예. 예? 뭐 나를 팔아? 어.
아니, 파는 거 아니고 그냥 발음이 내가 좀 그랬나?
그럼. 아니, 뭐 팔로마 팔로마 그런데. 어.
라팔로마.
아, 그런 거야?
어, 너무, 응, 어, 네, 너무 좋아.
아, 어쨌든 잃어버리질 않겠네. 팔로마 팔로마로 외우면 되네, 노래를. 어.
너무 좋았고요. 우리 코로나19가 빨리 종식이 돼야 이런 멋진 공연 많이 볼 텐데 너무 아쉽습니다.
뭐 어쨌든 그 가년에 여행 가셨던 분들은 눈이 호강을 했겠어.
음, 음,
귀도 호강을 하고 이런 또 공연까지 보고 하셨으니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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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SMU 밴드도 이런 공연 많이 준비하고 계실 텐데.
아, 예, 맞습니다.
음, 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우리 밴드도 연습은 많이 해놨어요. 연습을 많이 해놓고 빨리 코로나 종식되면은 이제 공연을 좀 나가야 되는데.
음, 음. 맞아.
예. 이게,
저희 난타팀도 연습만 합니다. 우리 일산동네 한바퀴 시청하시는 모든 회장님들 취임하실 때나 행사 있을 때 저희 좀, 네, 꼭 불러주세요.
예, 빨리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됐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 저번에 예고해드린 대로 그 일산 동네 한 바퀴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을 저희가 추첨을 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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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추첨을 해서 그 소정의 선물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음.
그래서 약속은 또 지켜야지. 드린다 그랬다가 또 안 주면 또 안 되지.
그러니까.
예,
네네. 그래서 저희가 그러면 오늘 발표해 볼까요?
예, 발표 좀 한번 해봐요.
네. 먼저 단계동에 위치한 예쁜 카페. 여기, 여기. 제 얼굴보다 더 예쁜 카페. 봄 꽃내. 꽃내가 있는데요. 꽃내 커피 쿠폰 받으실 분들, 네, 말씀드릴게요. 일산동의 숨은 곳곳을 기대해준다는 오드리 헵번 이은영님. 일산동 동네 한 바퀴 보시고 일산동의 희망이 보인다는 원영택님. 응원의 메시지 남겨주신 고담님. 마지막으로 저희 똥 댄스가 나왔네. 예, 똥 밟았네.
똥 밟았네.
너무 재밌었다는 SAS님. 총 5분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예, 그 다음에 그 우리 일산동 주민자치위원회 그 위원장이신 우리 허경욱 위원장님께서 산에서 직접 저 처음에 왜 동영상 나올 때 봤죠?
네, 네, 네. 봤죠?
삼 캐는 거. 예, 그 캐오신 삼으로다가 담근 그 산양삼주인데
예, 예. 아유, 좋겠네.
요거야.
아이고, 멋있다, 멋있어.
아, 이거 그때 또 추천에 댓글에 조경에 혹시 없나?
네네. 저도, 아유, 없어, 없어. 나도 쓸 걸 그랬어요.
에이, 저런 참.
아유, 진짜 아쉽네.
예, 요번들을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귀여운 협박석 응원을 남겨주신 우천 백수님, 예, 그리고 멋쟁이라고 응원해주신 명호 김님, 김명호님이죠. 그러니까 예, 그리고 일산동 화이팅이라고 힘찬 응원을 남겨주신 키이님, KIYI, 예, 예.
아, 예, 예. 와이. 아, 영어, 영어.
마지막으로 따끔하게 그 개선할 점을 써주신 이상자님, 총 4분입니다.
이야.
모두 축하드립니다.
우와, 축하드려요.
네.
아, 벌써 또 마무리할 시간이 됐어요.
오늘 좀 시간이 유독 빨리 가는 것 같죠?
네. 아, 그러니까요. 이게 시작만 하면 금방 끝나.
그래?
네.
<laughs> 오늘 어쨌든 그 황은자 리포터가 오늘 그 동영상에 보셨죠?
<laughs> 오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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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셔츠만 입고 스파링하는 거, 뭐 완투 완투 뭐, 어? 아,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아, 예. 제가 7001시간 해드리고 싶지만, 예, 저희 또 시간 관계상 이 정도로 하고 너무 수고하셨고 우리 영상 보내주신 분들하고 출연자분들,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래요. 여기서 그럼 이제 뭐 인사를 해야지. 끝내야지. 예.
네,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예. 자, 다음에 또 만납시다.